네? 건물을 지는데 건물에 올라가서 볼 시간도 없네. 근데 덩어리 엄청 커 보인다.
음.
저 옆 건물 정도 크기가 되는 것 같은데?
오.
안전제일입니다. 주차장 층고가 꽤 높네. 원형으로 돼 있고 편하게 잘한 것 같다.
음.
총 12대가 세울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오시는 보호자분들 좀 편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
지하 주차장을 못한 게 한인데 땅이 좁아.
발렛은요?
발렛은 해야죠. 발렛은 하셔야 애기 내리고 하기 힘드셔요.
그러면 편해지시겠다.
그래서 발렛 할 생각이에요.
오.
근데 인건비가 장난 아닌데 <laughs> 모르겠다. 일단은 편하게 해드려야죠. 네, 층고가 상당히 높아요. 그렇죠?
우와.
이제부터 8층까지 올라가야 됩니다. <laughs> 8층까지 지금 제가 금막 파일을 걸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8층까지 엘리베이터가 없어서 8층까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지하가 이제 기계실하고 저수조하고 방제실하고 이렇게 또 별도의 또 소독실 공간 하나 마련했어요. 위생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네.
좀 쾌적, 깔끔하게 소독실을 하나 해서 중앙에서 소독 다 해서 각각 올라오는 그런 구조로 하겠습니다. 계단 조심하세요.
네.
네. 여긴 나중에 그 그림들을 좀 해서 복도를 갤러리처럼 해볼 생각입니다. 네. 공사해 주신 분과 식사하러 가셔서 좋네요.
음.
네.
어?
여기가 이제 엘리베이터고, 그 다음에 대기실하고 진료실.
많이 넓다.
여기가 아마 그 성인분들하고 청소년들 교정 치료하는 곳이 되겠죠. 층고를 되게 높이 했는데도 그 밑으로 이제 뭐 관이 지나가서 요 개방감이 딱 유지되면 좋겠는데, 지금 창이 엄청 크죠? 네, 다 창문인데 아주 창 잘 들어오게 했어요.
네.
똑같습니다. 2층하고 3층은 똑같은 구조인데 2층 여기 이제 3층이죠?
아, 3층이에요? 음. 네.
2층, 3층은 소아교정실로 용인 주니어 치과가 전국이라 그러면 논란의 여지가 있으니까 <laughs> 어쨌든 용인에서는 용인 주니어 치과가 소아교정을 잘합니다.
음.
그래서 아이들 소아교정할 수 있는 이런 공간이에요. 몇 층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전체 우리 병원의 메인 대기실입니다. 그래서 주로 여기에서 우리가 호텔 가도 중앙에서 접수하잖아요.
네.
그 체크인 하잖아요.
여기서부터 확 뚫렸네요.
예, 그리고 완전 통유리고요. 이 4층하고 5층이 뚫려 있어요.
음. 아, 통유리구나.
예, 뚫려 있고 전체 통유리로 돼 있고 4층에서 5층으로 계단으로 올라가는 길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놀이방하고 저기 뚫려 있잖아요.
아, 오. 아, 예, 그렇네요.
예, 그래서 계단으로 올라가게 됐어요. 내부 계단으로. 그래서 어린이 놀이방하고 대기실로 쾌적하게 카페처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음.
예, 이런 상황입니다. 여기는 못 들어갑니다.
음.
예. 여기는 5층은 우리 이제 아이들 수면 진료하거나, 뭐 하세요? 예, 수면 진료하거나 충치 치료, 검진, 영유아 검진, 소아치과로만 구성되어 있는 5층입니다.
어. 음. 5층 소아진료실.
네. 네. 점점 올라가는데, 예, 제가 숨이 차고 난이도가 있습니다.
오, 너무 힘들어.
이제부터는 조심하세요. 네, 여기가 6층이고 7층은 이제 내일 콘크리트를 타설한다고 하네요.
어, 아직 안 했네요.
예, 그래서 네, 6층까지
오, 여기는 못 올라가네.
네, 올라갑니다. 이제 그래서 여기가 바로 옆이 용인주니어 치과예요.
거의 옆 건물보다 높아요, 그러면?
예, 여기서 옆 건물도 높다 그러는 것 같아요. 다 막 같거나. 그래서 여기 뚫고 들어가면 용인쥬니어 치과예요.
네.
바로 옆에 이전합니다.
음.
좀 더 쾌적한 곳에서 수준 높은 진료는 벌써 하고 있으니, 예, 쾌적한 곳에서 우리 아이들과 부모님들 편하게 진료받을 수 있도록 진료의 퀄리티로 보답하겠습니다. 아이고 숨차라. 네, 이상 뚱땡이 문원장이었습니다. 제가 뚱땡이에다가 다리 부상인 관계로 못 올라가겠어요.
무서워서 못 올.
어쨌든 여기가 7층이네요.
네.
7층이 우리 세미나실하고 이제 원장님실 의국하고 있는 곳인데 전망이 끝장이네요.
음.
테라스가 있는 층일 거예요.
와. 원장님 왜 못 올라오세요?
다리 아파요. 살 빼야겠어요. 그래서 일상 한번 올라와 봤는데 건축해 주시는 우리 유타 소장님, 그 다음에 장우젠 인테리어, 네, 가드림, 네, 건축 명장이시죠, 가드림. 그 다음에 관리해 주시는 하우빌드의 허진행 이사님께 감사드립니다. 끝까지 잘 부탁드려요. 네, 이상으로 용인쥬니어치과 대표원장 문상진이었습니다.
왜 이렇게 빨리 내려가세요?
안 돼요. 위험해요. 고소공포증이에요.